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신랑의 외모를 비하하던 동생에게 사이다를 날리고 소래눈을 한 캔 마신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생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다가 얼마 전 동생의 결혼 준비를 도와주며 동생이 저에게 했던 행동을 그대로 돌려주고는 고소해하고 있는 아줌마입니다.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저를 놀리고 무시하던 동생에게 제가 시원하게 날린 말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서 잠을 못 이룰 지경이에요. 저는 서른다섯 살 아이 둘 키우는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다섯 살 차이가 나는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제 신랑은 특출난 외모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키가 좀 작은 편이고 얼굴은 그냥 평범한 정도예요. 근데 저는 신랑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못생겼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부끄럽지만 저와 신랑은 나이트클럽에서 부킹으로 만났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 나이트에서 춤추는 것을 좋아하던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가 혼자 가기 뻘쭘하다고 저에게 같이 가자고 항상 얘기했었어요. 저도 그곳이 어떤 곳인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친구와 같이 몇 번 가봤는데요. 정말 시끄럽고 정신없기만 하더라고요. 저는 춤도 출 줄 모르고 술도 잘 못 마시는데 웨이터가 손목을 잡고 남자들 자리에 데려다 앉혀놓잖아요. 그렇게 부킹을 몇 번 끌려다녀야 하고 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물론 잘생긴 남자들이 있는 자리에 웨이터가 데려다주면 웨이터에게 감사했죠. 그렇게 몇 번 친구를 따라서 가봤던 나이트에서 부킹으로 어떤 남자들 테이블에 앉게 되었는데 그 테이블에는 잘생긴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남자들이 저를 엄청 반겨주며 한 남자와 엮어주려고 하더라고요. 그 테이블에서 있던 남자들이 저와 엮어주려던 그 남자가 무슨 재벌그룹 아들이라며 저에게 잘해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말도 안 되죠. 무슨 재벌 아들이 그 이런 허름한 나이트에 오겠어요. 그렇게 그 남자와 만나게 되었는데 그 남자는 참 순수해 보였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부킹해서 연락처를 주고받았는데 그 이후에 서로 연락을 주고받다가 만나서 데이트도 하다가 사귀게 되었습니다. 칠 년간 연애를 하는 동안 저에게 지극정성인 남자를 너무 사랑하게 되었죠. 이 남자가 언제 프로포즈를 하려나 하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프로포즈 받으면 바로 결혼하려고요. 기다리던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을 했습니다. 나이트에서 신랑을 재벌집 아들이라고 거짓말하던 오빠들은 저희 신랑 친구들이 되었네요. 결혼을 준비하며 정말 놀랄 일들이 많았어요. 신랑은 재벌 이 세 같은 것은 아니었지만 엄청 부잣집 아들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아버님 회사를 다닌다고 했었는데 저는 아버님 회사가 그냥 작은 공장 정도로 알고 있었거든요. 알고 보니 직원 수가 오십여 명이 있는 중소기업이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저를 무척이나 좋아해 주셨어요. 특히 아버님은 저만 보시면 싱글벙글이시고 어머니는 우리 딸이라 부르시며 정말 예뻐해 주시고요.
부잣집 며느리가 되는 것만도 감지덕지인데 시부모님께 사랑도 듬뿍 받으니 정말 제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답니다. 신랑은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저를 엄청 좋아해 주면서 시부모님께 혼나면서도 저를 끝까지 누나라고 불러요. 너무 행복에 겨워서 신혼 때 신랑에게 물어봤어요. 신랑 정도 조건에 시댁 가족들의 성품이면 나보다 훨씬 좋은 조건의 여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나와 그렇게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했냐고요. 그랬더니 신랑이 저를 사랑해서 그랬대요. 그 말도 너무 감동적이었죠. 제 친구들도 지인들도 모두 부러워하는 결혼을 했는데 제 동생은 형부인 제 신랑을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어 했습니다. 키도 작고 못생겼다는 이유로요. 그리고 시댁이 꽤나 부잣집이라는 사실은 저도 결혼을 준비하면서나 알게 된 것이니 동생도 몰랐었죠. 아버님은 심하다 싶을 정도로 검소하신 분이신데요. 회사에서 신랑이 이면지 활용 안 하고 용지를 단면만 썼다고 그날 무지막지하게 아버님께 혼나고 이딴 식으로 할 거면 나중에 사업 안 물려주시겠다고까지 하신 분이세요. 이런 아버님 밑에서 자란 사람이라 신랑이 타고 다니는 차도 평범한 준준형이었죠. 맨날 동생은 제가 연애 때부터 신랑에 대해 나쁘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못생겼다, 키 작다 는 기본이고 능력도 없다, 중소기업 다녀서 비전도 없다 등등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자기 남자친구는 키도 크고 잘생겼다고 하면서 저에게 자랑을 하고요. 동생과는 그렇게 사이가 나쁘지는 않게 자라왔는데 계속 그렇게 제 남자친구였던 신랑에 대해 나쁘게 얘기를 하니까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동생에게 좋게 얘기를 해도 화를 내봐도 동생은 맨날 그렇게 제 신랑을 안 좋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기분이 나빠서 동생과 몇 번 싸우기도 했어요. 그래도 변함없이 신랑과 헤어져라, 그런 남자는 루저다 이러면서 참 열심히도 제 신랑을 디스했었죠. 동생이 언니인 나를 생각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라고 이해를 해보려 해도 너무 심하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동생은 어려서부터 어른들에게 예쁨 받는 저를 질투했었거든요. 그리고 형부인 제 신랑의 면전에서도 신랑의 외모를 가지고 디스하는 말들도 몇 번 했었어요. 네 신랑 될 사람은 얼마나 대단한가 보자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 동생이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동생이 저에게 결혼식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여러 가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동생 결혼식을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제부될 사람을 집에 데려온다고 저도 친정으로 오라고 부모님이 연락을 하셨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엄마가 음식하는 것도 돕고 손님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동생이 드디어 제부될 사람을 데리고 왔더라고요.
근데 신랑보다 외모가 못하면 못했지 낫지도 않았습니다. 사람의 외모만 보고 그러면 안 되는 것을 알지만 옳았구나 했어요. 그 후에 식장도 예약하러 같이 가주고 드레스와 촬영 예약 등으로 동생과 자주 만났습니다. 동생과 만날 때마다 동생에게 얘기했어요. 키 작은 남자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니네 신랑 키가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동생이 제부 키가 평균 키보다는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균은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동생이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제부될 사람 직업도 우리 신랑이랑 비슷하던데 신랑감을 잘 골라서 결혼하는 거 맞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동생이 둘이 같이 벌면 되니까 이러면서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에게 나는 네가 하도 형부를 까길래 키 크고 잘생긴 재벌집 아들을 신랑으로 데려올 줄 알았는데 조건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형부보다 네 신랑이 훨씬 못하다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생은 저에게 결혼 얼마 안 남은 사람에게 그게 할 소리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 말에 제가 동생에게 너는 나 결혼 준비할 때 안 그랬니? 나는 네가 언니 생각해서 언니 아깝다고 하는 얘기로 알아듣고 너한테 고마워했는데? 라고 했습니다. 동생이 아무 말도 못하길래 너 혹시 나 결혼 준비할 때 형부 까내린 거 언니 아깝다고 한 거 아니었어? 결혼하고도 지금까지도 너 형부 까잖아. 내가 형부한테 아까워서 그런 거 아니었어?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동생이 그건 뭐 이러면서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거봐, 넌 나 아까워서 그런 거잖아. 근데 나는 사실 제부 까는 거 네가 아까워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사실을 말하는 거야. 너도 나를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라 형부를 그냥 깠다는 걸 알고 있거든. 복수하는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동생이 벙찐 포-, 표정이더라고요. 어찌나 시원하던지 정말 지금 아이 낳으라면 순풍하고 진통 없이 <laughs> 낳을 것 같더라고요. 그날 집에 와서 신랑에게 이 얘기를 해줬어요. 신랑은 저에게 뭘 그렇게까지 말했냐며 웃더라고요. 사이다를 넘어서 제가 좋아하는 소래눈을 한 캔 먹은 듯 시원했습니다. 며칠 뒤에 제 동생 결혼에 신랑이 냉장고를 하나 해주자고 하더라고요. 알았다고 했는데 얼마 뒤에 아버님이 저에게 전화하셔서 사돈처녀 시집 간다는데 티비 제일 큰 걸로 하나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나중에 돈 주신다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동생에게 전화해서 냉장고랑 티비는 해줄 테니 다른 것만 준비하라고 했더니 엄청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생에게 근데 너 정도 외모면 제부랑 결혼할 때 너는 몸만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더니 동생이 저에게 지랄, 바빠, 끊어 이러더라고요. 동생에게 저는 이렇게 소심한 복수를 했습니다.
여기에 글들을 보면 엄청 힘든 일 겪는 것에 대해 하소연하시는 분들의 글을 많이 보는데 이렇게 가벼운 글을 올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이 시국에 제 글 읽으시면서 한번 웃고 가시라고 글 올려봐요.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쓰니님이 이렇게 위트도 있고 도량도 넓으시니 재벌 아들과 만나서 결혼도 하시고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습니다. 사연 읽으면서 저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